국내에서 두 번째로 사망률이 높은 암은 무엇일까요? 폐암에 이어서 간암이라고 하죠. 간암하면 대부분 자신과는 거리가 먼 세계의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발병률이 높다는 사실은 나나 우리 가족 누구나 간암의 위험이 항상 존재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 주제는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간암의 초기 신호입니다. 간암은 우리 몸에서 열일을 하고 중요하다 보니까 장기 중에서 유일하게 재생 능력이 있다고 하죠. 만약 간은 칠십 퍼센트가 잘려져 나가도 수개월 내에 원래의 크기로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행과 동시에 불행히도 간은 신경이 없기 때문에 감각을 느끼지 못하는데요. 따라서 간이 손상되는 것을 알아차리기 어렵게 하죠. 그럼 간이 나빠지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몸이 보내는 신호에 주의를 기울임으로 알 수 있는데, 오늘은 간이 나빠지고 있다는 신호, 즉 초기 간암 신호를 어떻게 캐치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이 복합적으로 나타난다면 병원에 가서 꼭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간암의 첫 번째 증상은 잦은 출혈입니다. 간이 손상을 받게 되면 피를 멈추게 하는 혈액 응고 단백질이 줄어서 작은 자극에도 출혈이 생기게 되죠. 이를테면 코피나 잇몸에 피가 자주 나고 상처가 나게 되면 지혈이 잘 안 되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간암의 두 번째 증상은 황달입니다. 황달은 눈 흰자위와 피부가 노랗게 되는 것을 말하죠. 간에 종기가 생기게 되면은 그로 인해서 담즙 분비가 잘 안 되는데 담즙 성분 중에 노란색 빌리루빈이 혈액 내에 증가되면서 황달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물론 다른 요인으로 인해서 황달이 생길 수도 있지만 어찌됐건 신속히 병원에 가봐야 할 상황이죠. 간암의 세 번째 증상은 가려움증입니다. 간이 아픈데 왜 가렵냐고요? 담즙 분비가 잘 안 되면은 혈액 내에 빌리루빈이 쌓이면서 황달과 함께 가려움을 유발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간암의 네 번째 증상은 그 원인이 불분명하지만 복부 팽만과 소화불량, 울렁거림 증상이 흔히 나타난다고 합니다. 간암의 다섯 번째 증상은 바로 피로인데요. 잠을 아무리 많이 자고 푹 쉬고 좋은 것을 먹어도 피로가 잘 풀리지 않는다면은 간에 이상이 있지 않는지 반드시 의심해 봐야 한다고 합니다. 간은요, 인체 중에서도 특히 눈과 머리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데 동의보감에서는 목속간이라는 말로 눈은 간에 속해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혈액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곳은 인체 중에서 머리와 눈인데요. 눈이 자주 충혈되고 몸이 피로에 지쳐 힘들어한다면은 간 기능 검사를 꼭 해봐야 한다고 합니다.
간암의 마지막 증상은 하지 부종과 복수입니다. 복수는 물론 간암이 상당히 진행된 다음에 나타나지만 간암 초기에도 하지 부종과 소변량 감소 등의 수분 정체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간암이 있을 때 몸이 보내는 신호에 대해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관찰한다면 고마운 간이 더 이상 상하지 않고 건강을 회복하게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간이 편해야 인생이 행복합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